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준석입니다.
피터 정현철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먼저 보여드린 K3 페이스리프트 모델, 일반 모델 보여드렸고요.
네.
이번 차량은 GT.
그렇죠. K3가 페이스리프트 돼서 앞뒤 모습이 사실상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바뀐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미 저희 통해서 접하셨을 거고요. 이번 모델은 이제 해치백 모델이 K3 GT 모델인데, 그냥 일반 K3와는 다르게 이제 엔진의 성능을 조금 더 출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치들을 스포츠 성향이 강하게 조금 더 끌어올린 그런 모델인 거죠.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점은 powertrain.
그렇죠.
일반 모델도 1.6 가솔린을 쓰긴 하지만 얘는 터보차저가 붙어요, 이제.
네. 그렇죠.
그래서 최고 출력이 204마력? 그러니까 일반 모델이 120 몇 마력이니까 꽤 차이가 큽니다.
큰 차이가 나죠. 네, 큰 차이죠.
거기다가 변속기는 7단 DCT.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운동 성능, 퍼포먼스를 가미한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K3 GT 정도의 어떤 엔진 출력이나 이런 것들 타면 차량 베이스나 여러 가지 따졌을 때 엑셀링에 대한 어떤 부족함은 전혀 못 느끼실 거예요. 충분히 내가 나가고 싶을 때 나가줄 수 있고, 또 그에 비례해서 공차 중량은 아무래도 가볍다 보니까 브레이크 제동도 큰 문제 없이 제동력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난 와일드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 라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괜찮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반 K3 탔을 때 powertrain에 대해서는 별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 연비도 좀 챙겨주는 그런 powertrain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었는데, 이렇게 가속 가져갈 때
네네네. 그렇죠. 네.
이때 좀 속도도 안 나고 소리는 커지고 이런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죠.
네. 네. 그렇죠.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잘 나가고 좀 더 운전자 피드백에 따라서 잘 움직여주는, 그러니까 아반떼가 있고 아반떼 N9이 있는 것처럼 그 아반떼 N9 버전이 바로 기아에서는 GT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승차감에서도 약간의 큰 차이는 아닌데요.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단단함을 바탕으로 세팅을 했는데, 해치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기 저항이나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외려 조금 더 downforce, 그러니까 조금 더 눌러준다. 그러다 보니까 외려 주행 안정감은 조금 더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반떼 N9 탔을 때는 야, 이거 진짜 딱딱하다, 그러니까 일상 탈 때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K3 GT는 거기까지는 아닙니다.
그렇죠. 네. 네. 네네네.
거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노면 정보도 꽤 솔직하게 전달을 해주는 편이고 일반 K3에 비해서는 확실히 단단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조금 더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이 코너링 들어갈 때 좀 더 안정적인 피드백을 주는데 아반떼처럼의 그런 민첩함은 아닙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더 항속주행, 크루즈 할 때 좀 더 안정감을 주는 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과거서부터 K3 GT를 보면서 항상 느꼈던 게, 아, 우리나라도 해치백을 이쁘게 만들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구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었고, 사실 해치백 모델들의 특징은 2열 시트의 legroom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좁게 나가잖아요. 근데 K3 GT는 그러지 않으면서도 해치백의 느낌은 받으면서 뭐랄까요, 단단한 주행. 이건 마치 우리가 볼보에서 크로스컨트리를 경험했을 때, 물론 그 정도의 어떤 만족스러운 고급스러움은 느껴지진 않는데 그런 성향이 보인다.
타는. 그러니까 아반떼 N9은 기본 베이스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타일 바디 자체는 세단 바디를 쓰는데 K3 같은 경우에는 일반은 세단이지만 GT로 가면 해치백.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도 처음 출시됐을 때 세단도 있고 해치백도 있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정리를 해서 해치백만 나오기 때문에 이런 특별함도 가진 게 또 K3GT만의 매력이 아닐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치백 모델들을 한번 이제 경험하시고 실용성적인 부분이라든지 느끼신 분들은 해치백에서 잘 벗어나질 않으시더라고요. 대부분 그 안에 선택을 하시고, 물론 완전히 다른 브랜드의 다른 성향과 그런 느낌이지만 오랜만에 해치백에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볼보 크로스컨트리를 경험하는 그런 느낌이 든다.
<laughs>
그리고 의외로 풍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억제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저희가 시속 100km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도 A 필러를 통한 풍절음이 생각보다 굉장히 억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멘트를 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외부 소음에 의해서 좀 목소리가 커진다든지 불편하다든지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질 않고요. 특히 이 해치백의 그 트렁크 쪽에서 또 올라오는 타이어 노면과 휠 하우스를 통해서 올라오는 그 약간의 그 공명음이 특유의 그게 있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억제를 잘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좀 더 일상 타기 편하게 출력은 좀 더 높지만 아반떼 N9에 비해서는 그런 차이점이 있지 않나.
네네네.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면 국내에서는 해치백이 인기가 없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반떼 N9보다는 좀 적게 보이는 그런 요소도 있는데
그렇죠. 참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는 해치백이 참 유독 안 돼요.
<laughs> 외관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동차를 통해서 레저를 즐긴다든지 여러 가지 문화가 물론 요즘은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왜건으로 안 가고 SUV로 가더라고요.
SUV로. 그러니까 이 기아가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팬 서비스예요. 이런 모델을 계속 유지시켜주고 판매를 이어간다는 건 사실 판매량을 그렇게 중요시하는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대신 일반 모델보다는 좀 더 재밌게 탈 수 있으면서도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저는 외려 요 급에서 해치백을 하나는 보유하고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잘못해서 왜건 스타일로 잘못 만들면 옛날에 그 망작들이 몇 가지가 있죠.
<laughs>
준중형을 넘어간 상태에서 왜건으로 가면 우리나라에서는 필패입니다. 가끔 열받거나 <laughs> 아니면 너무 기분이 좋거나, 그러니까 사람이 극단적일 때가 있잖아요.
아니 좀 달리고 싶을 때
그럴 때 딱 재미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가격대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나 접근성이 좋은 또 금액대로 돼 있다 보니까.
어차피 이 가격대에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반떼나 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선택지에서 이제 골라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 모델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조금 더 젊은 분들, 재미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선택하시면 꽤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재밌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기어 레버 제껴버리면 바로 스포츠.
그렇죠. 예.
그러면 이때는 이런 소리를 들려주는 <laughs>
좋아요. 미션이 그냥 부드럽게만 흘러가지 않고 약간은 거칠게 수동 느낌으로 당겨주는, 예, 역시 DCT만의 그 특유의 그 느낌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DCT 있기 때문에. 근데 아반떼는 좀 더 이렇게 변속할 때 shifting 될 때 땅 칩니다.
그렇죠.
근데 얘는 그 느낌은 없어요.
얘는 살짝 뒤로 조금 더 끌어줘요. 그러니까 랩이 조금 더 걸리는 건데 괜찮아요. 그래도 이게 뭔가 힘을 끝까지 받아가지고 탁 맨 마지막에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소리 들려주는 이 소리. 이런 소리는 아반떼보다 큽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방방거리는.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은 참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요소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네.
다운도 잘 먹어요.
네.
변속도 되게 빠르고.
그 급 안에서도 나만의 요소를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죠.
아, RPM 6500까지 잡아놓고 씁니다.
그러니까 요게 재밌어요. 1500까지 지금 RPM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 뭔가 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이렇게 계속 끌어모으는 원기옥을 모으는, 에네르기파를 모으는 그 느낌인데.
<laughs> 1600cc 갖고 터빈 붙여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 보면 요즘 참 이런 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힘을 모아서 쏟네요.
그러니까 요즘엔 이제 전기차 시대잖아요.
그렇죠.
하이브리드를 뛰어넘어서 거의 소리가 없단 말이죠.
네, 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는 건
그렇죠. 요렇게 당기는 거는 쉽지 않아요.
이런 내연기관에서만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재미가 사라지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디자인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K3를 기반으로 한 모델이기 때문에 역시 페이스리프트 전면을 봐서는 이제 동일한 모습을 보이는데 레드 라인을 통해서 GT 버전이라는 걸 강조해 줬고요. 이번에 정말 K3 전면부의 디자인은 너무 칭찬을 해줘.
그릴하고 헤드램프 연결하는 요즘 브랜드가 잘 사용하는 저걸 넣어줬는데, 저래서 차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인상이 뚜렷해졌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번 GT 모델을 보다 보니까 일반 모델의 앞범버도 굉장히 파격적으로 공격적으로 디자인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도, GT는 이 디자인 하나로 난 좀 달라, 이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레드 컬러 들어간대.
그렇죠.
<laughs> 저런 것들이 확실히 좀 와닿는 것 같고요.
그릴 쪽에 GT 배지도 그렇지만 이제 거기에 레드 포인트 준 거, 하단 안개등 라인 쪽에도 레드 포인트를 준 거.
특히 저 그릴을 호랑이 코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되게 선명하게 보입니다.
예, 그렇죠.
일반 모델보다 훨씬.
예, 디자인의 기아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엠블럼.
환영합니다. 그렇죠.
저거 하나 들어갔다고 좀 차가 달라 보이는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일반 승용 세단 K3도 이 측면 비례감이 상당히 좋은 차 중에 하나인데 GT는 더 좋네요.
특히 이게 해치백이 국내에서만 그렇지 확실히 이렇게 세단하고 비교해서 보면요, 스타일리시합니다.
네. 저도 이 디자인은 되게 욕심이 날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짜, 야, 이게 전면 부분만 바뀐 페이스리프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라인이 너무 이쁩니다.
확실히 일반 세단보다는 스타일에서는 앞서지 않나.
맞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디자인적으로는 확실히 side view에서 장점을 보이고 있다.
예, 맞습니다.
거기에 GT 모델은 휠, 디자인 새롭게 해줬고요.
그렇죠.
중간에 레드 또 띠 둘러서 그런 디테일도 추가된다고.
그렇죠.
마지막으로 리어 쪽은 페이스리프트 거치면서 일반 모델 세단은 테일 램프 수정해줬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해치백 모델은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가서요.
네. 그대로 갔어요.
뒤에서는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
저 방향지시등을 단순 조호 디자인이라 조금 더 이제 좀 세련된 패턴으로 했었으면 조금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테일 램프를 안 건드렸으면 밑에 쪽이라도 좀 리터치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일반 모델보다는 그렇게 판매량을 우선순위하는 모델은 아니라서 많은 돈은 들일 수는 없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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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전면하고 이런 쪽에다 좀 더 포인트를 줬고,
또 듀오 머플러 좌우로 놔져 있고, 스포일러 쪽도 그렇고,
디퓨저 형상도 그렇고,
네, 디퓨저도 그렇고, 약간 스포츠 성향을 띠는 모델은 맞다. 이걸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시동을 걸면 뒤에서 좀 방방방방 거리니까 그런 뭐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로운 로고가 들어가서 신차 같아요 그냥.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같아요.
<laughs> 자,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뭐 페이스리프트 변할 때 같이 변화된 요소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건 중앙 디스플레이가 기존 8인치에서 10.25인치 커진, 그게 이제 GT에도 이어졌고요.
네. 네. 커졌죠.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
네. 저 계기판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추가 비용이 40만원 밖에 안 해요.
네, 저걸 해야 돼요.
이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절대 안 네, 네, 네.
이 중앙 디스플레이는 어쩔 줄 몰라도 요거는 꼭 하시면 어떨까? 야, 신규 로고.
요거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희가 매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하나 바뀌었다고 이 핸들 디자인이 다 바뀌어 보이는, 그리고 GT 모델이기 때문에 양쪽 가죽이 이게 타공 들어가서 레드 스티치, 그리고 하단에 GT 로고 이렇게 들어간 GT만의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전체적으로 시트에도 레드 스티치 되어 있고, 기어 노브 쪽에도 되어 있고, 여기 등받이 쪽에도 GT 로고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GT 있고, paddle shift, 다양하게 하여튼 재밌는 요소들을 넣었어요. 요 실내에서는 전체적으로 페이스리프트, 전형적인 페이스리프트, 가장 최신화된 기능 옵션들을 기존 디자인에다가 집어넣은 그런 개념이다.
GT 되면서 시트도 약간 세미 버킷 시트도 되고, 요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레드 스티치 들어가고 하는데요.
네. 네, 세미버킷 형태로 가고. 네.
저희가 그 일반 모델에서 봤던 거 있잖아요.
네, 네.
오렌지 컬러 들어간 그 시트도 그냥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 GT라고 새겨주고, 저희가 그게 너무 이뻤어갖고.
네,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뭔가 다른 스티치를 또 넣었으면 맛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다 좋은데 이 조수석 시트 포지션이 별로 안 좋은 게, 이게 앞뒤 2way로만 방향이 되고 위아래 4way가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기본 시트 포지션이 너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승용 세단의 의자를 앉아있는 게 아니라 마치 옛날 SUV 수직으로 직각으로 돼 있는 걸 앉은 듯한 느낌인데, 조금 이제 타다 보면 적응은 하겠지만 약간 이 부분은 아쉽다. 그러니까 전자동은 아니더라도 4way를 좀 조절할 수 있게 좀 세팅해줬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앞뒤 가고요.
네.
그리고 등받이 각도 됩니다. 대신 높낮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안 돼요, 이게.
근데 저희가 높낮이 조절을 뭐 준중형에서 꼭 해달라까지는 안 하는데요. 기본 시트 포지션이 너무 높다 보니까
네. 아예 낮춰놓든가 아니면 수동으로라도. 옛날 그 우리 알죠?
이게 이렇게.
커피지 해주는 거. 이거는 조금 아쉽어요.
그래서 약간 떠가요.
네, 저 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거는 좀 다음 버전에는 해주십사.
그렇죠? 무선 충전 시스템, 하이 글로시, 마음에 안 드는 하이 글로시는 여기 그래도 조금밖에 안 썼어요.
그리고 기아가 잘하는 게 요거 단 딱 올려놓고 무선 충전 만들어서 여기도 사용할 수 있게, 요런 거는 참 잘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활용할 수 있게 하는.
2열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일부러 아까 촬영 때문에 1열 시트를 거의 뒤로 다 밀어놓은 상태였거든요.
레일 거의 끝까지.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운전했던 그대로.
네, 끝까지 다 밀어놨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말도 안 되게 공간을 쓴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legroom은 요 정도 확보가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역시 준중형의 공간성 빼는 건 최고다.
현대 기아라.
네, 그렇죠.
<laughs>
전체적으로 가죽 질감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당연히 차급이 있기 때문에 인조 가죽으로 해가지고 잘 되어 있고요. 현대기아 차들이 그래도 칭찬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소재의 선택은 차급에 따라 어쩔 수 없겠지만 마감의 상태는 차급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꼼꼼하게 이런 플라스틱 이런 부분들이, 요 엣지 부분들이 이게 사출형 성형 때문에 날카롭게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마감이 잘 되다 보니까 예전엔 타다 보면 차에서 잡소리가 많이 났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따글따글 그런 게 좀 많이 적어졌고요.
그런 게 없어요. 요런 각 소재별의 그 마감 단차들도 일정하게 유지되고, B pillar 이런 마감, 하여튼 요즘 마감은 참 잘해요. 예.
그리고 GT 모델 하나 차이점은 헤드라이너가 블랙 컬러.
그렇죠. 특징은 이쪽 부분이 약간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파노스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헤드룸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시트 착좌감은 뒷좌석이 낫네요. 이 조수석 헤드룸보다.
<laughs> 그러니까 트렁크.
자, 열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전형적으로 스위치가 있을 만한 위치에 있습니다.
대신 전동은 아니죠. 수동. 개폐고,
자, 일단 역시 해치백 왜건 스타일이다. 트렁크 공간 아주 여유있고 좋고요.
그리고 이것까지 같이 열리니까 어쨌든
그렇죠. 그리고 물론 가로로는 골프백은 좀 쉽지 않은데 대각선으로는 두 개는 전혀 문제없게 실릴 수가 있고요. 잘 쌓으면 세 개까지도 가능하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을 따로 또 이제 마련을 해줬고, 그 다음에 리페어 키트.
숨겨놓을 거 안쪽에도 또 있습니다.
자, 이제 당연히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면 공차 중량이 올라가게 되고 연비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요즘은 수리 키트을 의무적으로 많이들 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별도의 수납 공간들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 공간을 활용하시면 기본적인 luggage 공간을 그냥 비워둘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갑작스럽게 트렁크 공간을 사용을 할 때 이리 치우고 저리 빼고 그걸 안 해도 된다.
그럴 필요 없이 특히 마트 같은데 가셨을 때 더 좋고요.
예. 그렇죠. 예. 그거 언제 빼고, 아이고 언제 합니까 그거.
또 2열 시트 폴딩 됩니다.
네, 그렇죠.
얘도. 그러니까 공간도 확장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리고 이제 luggage 커버 보면 요렇게 예, 그렇죠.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 걸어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치백은 트렁크의 짐이나 이런 것들 외부 노출되는 게 좀 싫을 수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하나 마음에 들어 하는 거, 뭐 전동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급이 있으니까. 근데 또 손잡이.
손잡이가 있잖아요. 없으면 환자가 지저분하면 손에도 다 묻고, 그 다음에 또 지저분한 손자국도 남고, 그럼 어딜 당겨야 돼?
<laughs> 맞아. <laughs>
일어나요? 안 되죠. 이거 있어요. 아, 좋아요. 이거, 어우, 느낌 좋네요.
K3 GT의 가격이 2,500 얼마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그니처 단일 트림이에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딱 하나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처럼 뭐 가죽 시트에다가 내비게이션 좀 키우고 전자식 계기판 넣고 뭐 이렇게 하면 2,900 얼마예요. 어떻게 보면은 준중형 가격으로는 부담될 수는 있겠지만,
그렇죠. 아니, 이 차가 그냥 일반 K3 승용 세단으로 해서 이 가격이었으면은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 공간성이나 여러 가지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근데 해치백, 왜건 스타일의 모델에서 공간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 정도 가격대면 괜찮은 가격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한다는 느낌을 딱 주는 차?
맞아요.
Fun car. 그런 의미에서는 뭐 2천만 원대 최고의 가성비가 아닐까.
이런 정도의 어떤 fun driving을 이 가격대에서 즐길 수 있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 참 물가들이 많이 오르긴 했죠. 예.
<laughs>
근데 어쨌든 이 정도 금액에서 만족하는 거는 상회하는 그런 느낌을 준다. 요즘 정말 기아차들을 보면 단순히 그냥 싸고 적당한 게 아니라 좋은 가성비 라인을 건드리는 것 같아요. 이 금액에서 이 정도의 퍼포먼스, 이 정도의 구성, 이런 만족도 쉽지 않게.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를 선택하기가 그렇게 쉽게 선택하게 하지 않는, 딱 그 수요층을 잡아내는 그 포지션 전략들이 기아가 요즘 굉장히 잘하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장 잘하는 겁니다. 국내 소비자가 뭘 좋아할지 정확히 알고, 이거 같은 경우에 뭐 smart cruise control이나 이런 것도 다 기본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일반 모델도 이 운전자 지원 시스템에 강화를 해줬지만 GT도 그걸 동일하게 반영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우선 cruise control 여기 자유로우니까 속도는 90 설정을 해놓게 되면 가속 페달하고 브레이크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차선의 중앙을 잡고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처럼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K3 GT에 반영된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가 멈추면 같이 멈추고 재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HDA, Highway Drive Assist 기능도 이제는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현재처럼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그 기능이 확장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속도와 상관없이 핸들을 조향해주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와 같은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일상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K3GT에 반영된 다양한 편의사양 중 꽤 돋보이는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 여겨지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좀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가성비에 있어서는 딱히 흠잡을 부분은 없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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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가성비, 가심비라 하면 역시 일단 그냥 싼 맛, 요런 단순한 느낌으로 볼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성비는 그런 싼 맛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동급 가격에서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laughs>
내가 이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만한 돈을 주고 사야 돼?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는다.
어차피 자동차를 떠나서 모든 물건을 내가 구매를 할 때는 그 가격 대비 상품이 어떤가를 평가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필요 충분한 티가 아닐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명품주가 요만한 거를 100만 원, 200만 원 주고는 안 사거든요. 저는 절대로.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어떻게 보면 차가 그런 부분에서 좀 저렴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아, 그럼요. 상대적으로 엄청 저렴하죠. 아, 요만한 거에 무슨 몇백이래.
<laughs>
그게 말이 돼?
자, 여기까지 기아의 준중형 세단 K3, 그 중에서도 GT 만나봤고요.
페이스리프트 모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네, 저는 피트였습니다.